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다. 이 성경 말씀은 모든 사람이 죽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12장 그 말씀에는 땅속 티끌 가운데서 잠자는 사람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이 깨어날 것이다. 그들 가운데서 어떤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며 또 어떤 사람은 수치와 함께 영원히 모욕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처럼 성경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즉, 이 두 가지 말씀을 합쳐보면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죽지만 죽음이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죽음이 끝이라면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그냥 이 세상 잘 즐기다가 가면 됩니다. 죽음을 맞이하면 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도 죽음을 달가워하지는 않습니다. 나름대로 이 죽음의 한계를 벗어보려고 노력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중국의 진시황 불로초를 사람들에게 찾아오라고 하지만 그런 물질 중에 하나라고 찾아왔던 게 바로 수은이었어요. 그래서 수은을 먹고 죽습니다. 죽음은 또한 나이 든 사람들의 전유물도 아닙니다. 여러분 셜록 홈즈 잘 아시죠? 그 셜록 홈즈의 실제 모델이 있어요. 근데 이 실제 모델이 영국 사람이 아니라 미국 사람이에요. 엘렌 핑커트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떤 일을 당하냐면 복도에서 미끄러졌는데 미끄러질 때 혀를 잘못 깨물어서 그 감염으로 죽게 돼요. 코로나로 인해서 죽은 사람들 중에서 건강을 자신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 인간의 죽음은 부지불식간에 찾아온다는 특징이 있어요. 오늘 본문의 나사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은 사람이었는데요. 죽을 병에 걸립니다. 병이 들어서 사실은 죽은 거죠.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병이 들었음을 전해 듣고 말씀하시기를 이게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라고 며칠을 더 계십니다. 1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미 나사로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고 야, 이제 가자라고 합니다. 무덤에 4일이나 있었던 나사로, 당연히 죽은 것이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그의 죽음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 이유는, 죽음이 끝이 아닌 이유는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사람의 처지나 상황이 아니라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예수님이 어떻게 하고 계시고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이냐가 중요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상황은 이 나사로가 또 마르다와 마리아가 겪고 있는 이 상황과 같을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모든 상황, 인간의 모든 상황과 처지에서 키는 누가 갖고 있냐? 바로 예수님이 갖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로에게 가기는 것을 기다린 이유는 어느 누구도 부인 못할 나사로의 완전한 죽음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죽음은 인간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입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 모두에게도 삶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 또 나사로와 이 친밀했던 것을 성경 여러 군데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관계를 가졌다라고 하는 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나사로의 죽음은 누구보다도 상실감이 클 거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잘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나사로가 썩어서 냄새 나기까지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마르다도 그랬고 마리아도 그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여기 계셨으면 오빠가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요. 야속해 합니다. 때로는 우리 삶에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큰 고난과 고통을 경험합니다. 그때 과연 우리 삶에 주님이 계시는가? 주님이 이것을 기억하고 계시는가를 저와 여러분들이 물어봐야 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고통을 알고 계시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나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 또는 하나님을 많이 사랑했다라고 하는 사람들 속에 하나님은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때로는 고통 속에서 침묵하시는 것 같을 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이 이 상황에 계셨다면 이러지 않을 텐데요 라고 하는 의문, 질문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사로의 죽음을 바라보시면서도 가만히 계시는 주님은 마르다와 마리아, 지금 죽어가는 나사로의 고통을 아시고 계시고 반드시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우리 고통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고통의 순간에 주님이 계시고 주님이 계시다면 문제가 없다는 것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시간이 지났는데요. 여러분, 시간이 지나도 해결해야 될 시간이 지났다고 해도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이 알고 계시는 고난과 고통은 고난과 고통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136편 7절에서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만일 나사로가 죽음에서 다시 사는 것이 없다면 아마도 많은 사람들, 우리를 포함해서 당시에 죽음에서 다시 산 사람들을 보지 못했던 모든 사람들과 우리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은 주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삶뿐만 아니라 죽음까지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경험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고난과 고통의 유익이 있다라면 이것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큰 분이고 이것을 능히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전 죽어보는 경험을 해보지는 못했어요. 죽었다 살아나보지 못했지만 제 삶 속에 고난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많았습니다. 전 이해되지는 못했지만 그 고통의 순간을 보내면서 주님이 어떤 분인지는 알게 됐어요. 그래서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16절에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거기 있지 않은 것이 너희에게 도리어 더 잘 된 것이다. 거기 있지 않은 상태는 어떤 상태예요? 나사로가 죽어가 있는 상태고 나사로가 죽어서 무덤에 가 있는 상태예요. 그때 내가 같이 있지 않는 게 너희들에게 더 잘해야 되는 것이다. 여러분, 죽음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이유, 그건 예수님 때문이고요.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면 끝이 아니게 인도하시는 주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일, 우리가 주님이 진짜 누군지 주님의 진면목을 알 수 있게 될 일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에 이르러서 사람들을 보십니다. 젊은 사람이 죽었으니 많은 사람들이 슬퍼했던 것 같습니다. 또 마리아와 사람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도 비통해하시며 괴롭게 또 괴로워하시면서 눈물을 흘렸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이 시간에 여유를 부리시지는 않습니다. 다시 살아날 건데 이런 태도를 보여주신 게 아니라 같이 우셨어요. 그리고 그 울음에 동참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슬픔을 보면서 예수님은 돌을 옮기라고 하십니다. 사람들은 슬퍼하고 상실하는 슬픔과 고통 가운데 있지만 예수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 다음 액션을 취하십니다. 돌을 옮기라고 하십니다. 사람들은 죽은 시신의 썩은 냄새, 여러분 시체 썩은 냄새도 어떤 걸로라도 이렇게 씻을 수가 없다 그래요. 그만큼 독합니다. 냄새가 난다고 말립니다. 그래도 돌을 옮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옮겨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예수님의 행동을 우린 주목해야 됩니다. 예수님 뭘 하시냐면 기도를 하셔요. 나사로의 죽음이 끝이 아닌 두 번째 이유가 있다라면 예수님의 기도 때문이에요. 나사로가 죽은 시체로 동굴에 있지 않고 나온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기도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들어주신 걸 감사하다는 거예요. 아마 예수님의 기도는 이 나사로를 다시 살리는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살려달라는 그런 내용이 아니었겠어요? 예수님은 오병이어 때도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들으신 걸 감사하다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이 떡을 가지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뭐 하라 이런 말씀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신 걸 감사하다라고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내 말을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항상 들으세요. 이게 왜 중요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때로 다 들어주십니까? 제가 볼 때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기도를 하다가 기도가 잘 응답이 안 되면 어떤 마음이 되면 낙심이 돼요. 아, 이 기도가 안 돼요. 하나님 진짜 계시는 거 맞아? 내 기도를 들어주신 거 맞아? 근데 예수님은 100% 확신합니다. 내 말을 들어준다. 왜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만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주의 법칙과 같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역사는 시작됐고 역사는 흘러가고 역사는 그렇게 끝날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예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매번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요.
여기서 좀 다르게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주셔요. 예수님처럼. 그것이 성도의 특권이죠. 믿는 사람의 특권이 그거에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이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시는 그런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면 이것이 엄청난 특권이고 이게 엄청난 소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기도의 목적은 본인을 위한 게 아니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잠깐 나오지만 이 목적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을 보내신 자, 즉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임을 너희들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 믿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 기도의 특징, 예수님의 기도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이 누군지 바로 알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세주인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지 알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기도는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기도는 그렇습니다. 어떤 말하자면 기도에 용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기도 한 번 하면 뭐가 확확 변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럼 그래서 기도 한 번으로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가 아닐 수 있어요. 그들이 기적을 나타낸다 그래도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기도처럼 예수님의 가장 핵심은 우리 모두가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 누군지 바로 알고 믿고 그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죽음에서 살리는 이 기도가 엄청난 거잖아요. 그래서 죽음에서 살렸다는 이 기도는, 야, 나는 이 기도로 사람을 살릴 수 있어, 자랑할 수 있는 것 같지만 거기에 포인트가 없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왜 예수님은 거기에 포인트를 두지 않고 주변 사람들, 오늘 또 주님의 기적의 목적은 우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하는 데 있었을까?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 분명히 확신할 수 있는 건요, 아직도 예수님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왜? 예수를 믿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기적을 경험해도 예수를 믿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 예수를 끝까지 처음에 우리가 뜨거운 마음으로 믿었지만 끝까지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 아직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줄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려서 보여주는 것만큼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믿고 바로 주님을 쫓아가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는 거예요.
죽음이 끝이 아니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우리가 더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이 기도하는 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더 잘 예수님을 믿게 될 거예요. 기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죽음이 끝이 아니라면 예수님이 약속하신 말씀처럼 죽음 이후에 예수를 믿는 자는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은 인생이 풀리지 않는 숙제 같은 것이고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여러분 이 죽음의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 자는 것으로 풀었어요. 우리는 사람이 죽었다고 울지만 사람이 잔다고 울지는 않습니다. 사람이 잔다고 슬퍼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자라고 합니다. 잠을 못 자는 게 문제죠. 잠은 필요하지만 죽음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게 바뀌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죽음이 아니라 자는 걸로, 자는 행위로 바뀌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죽음이 자는 행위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다시 우리가 일어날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슬프지만 마냥 슬프지가 않아요. 제가 신학교 때 어거스틴 고백록에 강의를 하신 선한용 교수님이 있어요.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분 이름이 특별해서 선한용이래요. <laughs> 당신은 선한용. Good Dragon이래요. 그래서 이분은 원래 저는 저희 신학교 출신 교수님은 아니고 원래 감리교에 계시다가 은퇴하시고 저희의 이제 고급 강의 하나, 어거스틴 강의 하나 하려고 오셨던 분이에요. 근데 저는 고백록 강의도 굉장히 좋았지만 한 번은 이 책과 관련된 내용을 말씀하신 그 강의 중에 당신의 어머님 장례식에 관계된 얘기를 하셨어요. 보통은 장례식 때 조금 좀 처지고 뭐 그런 찬양들이 있잖아요. 근데 일부러 그분은 장례식 때 큰 찬양, 빠른 찬양. 그리고 그분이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야, 어머님이 돌아가신 건 정말 기쁜 일이다. 이건 정말 감사한 일이다. 사람들한테 아주 정색을 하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왜냐하면 다시 살 것을 믿는데 왜 슬퍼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당사자는 그래야 되는데 옆에 사람들한테 그렇게, 옆에 사람들이 가서 그렇게 하지는 마십시오. 예. 당사자는 믿음대로 하면 돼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믿는 성도들, 그 사람들에겐 부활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죽음의 삶을 알고 계시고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을 살아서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하실 부활을 허락하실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람들 중 몇몇이 이 나사로가 죽음에서 살아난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에게 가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엄청난 일을 아마 사람들은 부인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사람 살아난다는 일이 이게 특별한 일이거든요. 그렇지만 그들에겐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는 듯하게 보여요. 저들은 아마 이 엄청난 일을 보고 났다가 잠깐 정신 들어서 아, 우리의 이 유대교적인 전통, 신념, 그 다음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에서 꺼리고 있는데 이 모든 상황들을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갑니다. 바리새인들의 결론은 뭐였습니까? 오늘 읽진 않았지만 그 다음에 보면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도모를 하게 돼요. 사람 살리는 현장을 보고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왜 저들은 저런 결정이 있었을까? 이런 특별한 영적인 경험이 있으면 영적으로 더 성숙해지고 좀 바른 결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인간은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줘요. 아무리 영적인 경험이 있어도 사람은 그 경험으로 바른 결정을 하는 게 아닙니다. 마가복음에 보면요, 귀신이 막 예수님께 와서 엎드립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여라고 얘기해요. 제발 저를 멸망으로 보내지 말라라고 그래요. 여러분, 저는 그때 귀신이 일생일대의 기회가 왔을 텐데 저들은 하나님의 아들도 알고 있었고 예수님이 누군지도 알고 있었으니까 이제는 주님, 이제는 제가 귀신이지만 예수님을 쫓겠습니다. 드디어 여태 동안 몇천 년 동안 기다렸던 주님이 오신 거 아니에요. 근데 귀신이 결정적인 말을 해요. 나를 떠나달라고 그래요. 이런 엄청난 영적인 경험을 해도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여야 될 대상, 예수님을 떠나야 될 대상으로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오늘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크리스찬들이 많은 영적인 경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게 내 삶에 들어오면요, 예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마음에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잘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영적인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그렇다는 것이 나를 더 홀리하게, 더 거룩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경험을 통해서 과연 내가 예수님을 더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삶의 중심으로 여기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다른 이상한 결정을 할 수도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죽음이 끝이 아닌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부활의 영광, 부활의 능력을 나타내실 거예요. 그 사람들은 주님을 삶의 중심에, 주님을 삶의 주인으로 두며 예수님을 쫓아가고 예수님을 따라갈 것입니다. 예수님을 살아서 믿는 저와 여러분들 마음의 근심도 걱정도 하지 마십시오. 우리들은 죽지만 여러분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오늘 살아있는 동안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을 삶의 중심에 두시고 최우선 최고의 내 priority에 두시고 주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여러분 모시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나사로의 이 삶, 죽음을 다시 살리시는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을 보면서 우리 삶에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필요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며 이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죽지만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실 것이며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실 날까지 우리 삶의 주인으로 주님을 모시며 최고의 자리로 주님을 모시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